아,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여기 <laughs> 공중 화장실 앞에 잠깐 차를 세웠습니다. 어, 요럴 때 제가 알려드린 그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잠깐 화장실을 갔다, 아이고 콜까지 들어왔네. <laughs> 일단 콜 냅두고요. <laughs> 이렇게 내리신 상태에서 요거 문 잠그시고 창문 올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차를 잠깐 세우고 얼른 화장실 가서 일 보고 와도 이제 안심이 되죠. <laughs> 이렇게 일을 다 보고 나와서 스마트 키가 저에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띡 누르면 문이 열리죠? <laughs> 탑승을 딱 하면 됩니다. 아, 어? 아, 몰랐는데 밖에 있다 차에 타니까 <laughs> 차에서 음식 냄새가. <laughs> 창문 좀 열어서 환기 좀 시키고요. 여기 손님 아직 잘 기다리고 계시죠? 웬만하면 손님들이 다 이렇게 잘 기다려 주십니다. 혹시라도 뭐 내가 화장실 가려고 하는데 아니면 화장실이 급한데 뭐 콜을 끄기 전에 이렇게 콜이 들어왔다 그러면 잠깐 이렇게 놔두고 화장실 가서 일 보고 오셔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조금 일을 하실 때 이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전에 그 삼 초를 말씀드렸잖아요. 손님이 승차하셨을 때 문을 이렇게 닫으셨어도 한 삼 초 정도 꼭 백미러로 좌우 확인 잘 하시고 그리고 출발을 하시는 게 좋고, 손님이 하차하신 다음에도 꼭 한 삼 초 정도는 주변 확인을 좀 하시고 출발하시는 게 좀 불미스러운 사고를 미연에 좀 방지할 수 있는 예방법이기도 합니다. 항상 보면 이렇게 급하게 출발할 때 이런 사고들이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뭐 손님이 미처 문을 다 닫지 않았는데 출발을 한다거나, 아니면 손님이 내리셔서 차에서 충분히 떨어지지 않았는데 출발을 해서 뭐 차에 부딪힌다거나 발이 밟힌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한 삼 초 정도는 여유를 두시고 그렇게 출발하시면 그런 사고들은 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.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 손님이 문을 닫고 출발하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손님이 문을 다시 연 경우도 있습니다. 이때는 이제 손님이 자기가 차에 뭐를 놓고 내렸거나 뭐를 놓고 내렸다고 착각을 한 경우에 그냥 무지성으로 문을 다시 열어버려요. 근데 내가 급하게 그냥 출발을 하다 보면 그런 데서도 사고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도 대비해서 항상 꼭 손님이 내린 다음에도 한 삼 초 정도는 주변 확인하고 손님이 멀리 떨어진 거 확인하고 그리고 출발하시는 게 좋다. <laughs> 물론 제 생각입니다. 저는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그런 불미스러운 사고는 어, 한 번도 없었어요. 내가 막 급하게 서두른다고 해서 내 오늘 하루가 크게 바뀌진 않는다. <laughs> 뭐 물론 그게 쌓이고 쌓이면 아주 조금은 차이가 나겠지만 그 조금의 차이로 얻는 득보다 아, 실이 더 많을 수 있다. 그래서 항상 여유 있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일 나가기 전에 라면을 좀 먼저 끓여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. <laughs> 작은 누님이 어, 김치를 종류별로 갖다 주셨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라면 한번 끓이겠습니다. 요거 라면은 무조건 레시피대로 끓이는 게 제일 맛있죠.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고, 진짜 세상에서 제일 간편하고 맛있는 음식이 라면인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리고 스프 넣어주시고 면 넣고, 취향에 따라서 계란 넣어주시면 또 맛있죠. 저는 계란 좋아하니까 계란 한 개 넣을게요. 계란 한 개 넣고, 자, 이제 불만 켜면 끝. <laughs> 자, 라면은 다 되었고요. 이제 김치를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참 누나가 이거 잡채도 갖다 줬는데, 잡채 안 먹을 거면 냉동실 넣으라 그랬는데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주 그냥 김치를 종류별로 <laughs> 이렇게 세트로 갖다 주셨어요. 일단 깍두기. 와, 이거 보세요. 와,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. 깍두기는 한 다섯 개 정도? 너무 많이 꺼내면, 어, 근데 맛있는 냄새 난다. 여섯 개. 깍두기 여섯 개, 일곱 개? 행운의 칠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열무김치. 제가 또 이 알타리무 열무김치 엄청 좋아하거든요. 열무김치를, 와, 이거 보세요. 기가 막히죠? 열무김치는 두 개. 라면 하나 먹을 거니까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파김치. 와, 저 파김치 무지 좋아하거든요. 파김치는 요만큼. 와, 이거 라면 한번 먹으려고 이거 너무 진수성찬인데? <laughs> 파김치는 좀 잘라야겠다. 먹기 좋게. 파김치는 사 등분, 오 등분. <laughs> 보세요. 벌써 라면 땡기시죠? 어? 라면이 금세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삼 분 정도만 끓여주면 라면은 금방 되죠. 짜잔, 다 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김치 종합 세트, 라면, 그리고 잡채. 어, 잡채는 렌지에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렸는데 조금 차가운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아, 그래도 그냥 먹겠습니다. 뭐 우리 냉면도 먹는데요. 뭐 잡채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잡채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좀 많긴 하다. 근데 이거 아껴 먹는다고 덜어 먹어봐야 나중에 남은 걸 제가 먹질 않아요. 이것 보세요. 음, 음, 너무 차갑다. <laughs> 일 분 삼십 초만 더 돌릴게요. 아, 라면. 라면은 뭐 그냥 맛있죠. 아, 뜨거. 아, 뜨거. 음, 음. 와, 저희 누나가 이거 갖다 주면서 좀 싱거울 거라 그랬거든요. 짜게 먹으면 안 좋다고. 와, 진짜 싱겁네. <laughs> 근데 맛있어요. 이거 파김치. 아, 아파. 아. 와, 피곤하면 이렇게 입술부터 이렇게 증오, 증오? <laughs> 징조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. 어. 나 요새 잠도 잘 자고 일도 많이 안 하는데. <laughs> 너무 놀아서 그런가? 음. 지금 다섯 시 반이거든요. 오늘 토요일이니까 얼른 먹고 나가서 여섯 시부터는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잡채 다 됐다. 아, 잡채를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요거 보세요. 고기랑 버섯. 음, 아, 이것도 싱겁네.